인천시 중구는 올해부터 영종대교, 인천대교, 영종국제도시 주민 무료화 정책이 개인 장기 임차 차량에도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23년 10월부터 영종국제도시 주민을 대상으로 영종 인천대교의 통행료를 감면하는 제도가 본격 시행됐음에도 그간 차량 명의가 렌터카 회사로 돼 있는 경우엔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영종국제도시 6개 동에 거주 중인 개인 장기 임차 차량 이용자입니다. 단 한 가구당 차량 한 대에 1일 왕복 1회만 지원이 이뤄집니다. 해당 주민은 계약서와 자동차 등록증, 하이패스 카드와 신분증 등을 갖춰 거주지 관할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